아, 확실히 많이 다 같이 하니까 재밌다. 맨날 솔쿼드에서 배그 권태기 왔었는데.
배그는 진짜 같이 해야 되는 것 같아.
맞아요, 맞아요. 혼자 하면 다 잡긴 잡는데 너무 외로움.
다 잡고 이제 환호해줄 사람이 필요하잖아요.
그니까 그니까 그 오, 와 이런 거 해줘야 되는데 그냥 혼자 잡고 하품하고 있어 맨날. <laughs> 하품 한번 거하게 하고, 아 다음 애들 어디서 찾냐 이러고 이제 또 <laughs> 차 타고 가고. 이거 삼 번 라인 네 명임? 먹을 사람 먹어도 될 듯. 럭 한번. 우리 많이 꼬였다. 각자 도생. 아니 저기를 백업을 가줄까 그냥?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공수 쪽 급함?
해피님, 아니, 안 급해요.
안 급해? 어, 그냥 붙었.
해피님 뭐 정보 있어요?
일 번 웨이 쪽에 내린 것만 봤어.
제가 살짝 붙여봄.
일 번 웨이? 우리도 그냥 발로 붙는 중?
예.
내 빼고 감. 여기서 도핑 한번 하고 가죠. 풀 도핑. 삼 번 애들 둘 잡았다. 와드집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.
어디?
음, no no no. 다른 거, 다른 거, 다른 거.
이쪽 라인 다 비었는데 그냥?
네, 완전 끝에 내리긴 했어요.
야, 여기 싸고 있긴 해요, 형님. 일 번.
일 번? 어... 웨이?
아, 털고 일로 붙였을 수도 있겠는데.
웨이 애들은?
웨이 애들 그냥 한 번도 안 보이는 중. 내리고 나서.
막내 데리고 내가 웨이 뚫러 감 그냥. 뚜시러 가봄. 팔 배 하나 있다. 문이 안 열려 있는데?
요 라인까지 문은 없는데? 아파트인가 이거 그러면? 아, 창문 깼다.
방금요?
으흠.
붙는 중.
요쪽 라인임 요쪽. 아, 요 아파트에도 있다 이거 사람.
어, 형 아파트 꼭대기 여기 일 번, 일 번에. 일 번 베란다 있어요 형님.
사 번 집 한 명 일 층에 있었어요.
나이스 브리핑.
지하발 소리.
아, 사 번 나온다. 사 번 나온다. 삼 번까지. 나이스. 정확히 삼 번에 하나 있음.
아, 일단 기절 냅둘게요.
음흠. 걔 확킬 쳐도 됨. 우리 거 하나 있어서.
오케이.
해피 뭐 보고 있는 거임?
저희 뒤에 일 번까지 붙었어요 형님.
버려. 여기부터 해 그냥. 아직 삼 번에 있는 거 같은데?
예, 얘 다른 애고 사 번 집에 있을 거예요.
삼 번 잡음.
나이스.
라스트인데?
제 일 선수 갈까요?
친구 데려, 친구, 친구 데려, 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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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
어, 그, 저 앞에 사운드.
어디? 건너? 야, 씨, 가, 나이스. <laughs> 가려서 고민했다 우리 뒤에서. <laughs> 동시에 어, 나도 쓸까 말까 고민하다가 믿었음 그냥.
<laughs> 지금 판처를 쏠까 말까.
얘 빼고 가주자. 일 번 쪽에 한 팀 붙었다는데 모르겠다.
어 형님 도, 도와주십시오.
<laughs>
야, 야, 반대 이거 삼 번, 삼 번보다 더 멀리? 어, 삼 번 찍으러 가면 그냥. 와우. 어디야?
삼 번, 삼 번, 삼 번.
위에 있는 거야 삼 번?
예, 삼 번 위에. 어, 겁나 위에 있습니다 형님.
어, 못 잡겠는데?
형님 판처 드릴까요?
겐존. 정확히 삼 번에 있음.
제가 저거 요격해볼게요.
에, 형님 근데 일 번에서 건너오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.
일 번 건너온다. 저거 잡아야지 그럼.
어디 라인으로 건너왔어? 웨이야?
예, 예, 여기 여기.
건너온 거야 이미?
모르겠습니다. 건너 와, 온, 왔는지는.
삼 번에서 우리 본다. 어, 에스알 없나? 서열 정리해주고 싶은데.
어, 괜찮대?
아싸, 쟤네 처맞는다.
병원인 듯?
우리 서클 오긴 하는데 이거 그냥 묶고 죽어도 될 듯?
응. 사 번 집 일 층?
확인.
어, 내 위치 아나 보다.
삼 번 잡았음.
확인.
삼 번. 아, 잘하면 죽겠는데 너? 천천히. 삼 번.
끝,
삼 번에서 떨어졌고.
육 번 끝난 거 아니에요?
아마 여기 집으로 붙일 듯? 삼 번 집으로.
이번에도 있었어요.
사 번쯤에서 연막총 소리?
으흠.
형님, 여기 비호 있는데.
꼭대기 잡았어 삼 번.
형님, 여기 비호 있는데.
야, 삼 번 밀어줘도 될 듯? 다 같이 가서?
이번에, 이번에 있어요, 이번에. 아파트, 아파트 뒤에. 뒤로 갔거든요.
여기서 본다. 아, 얘 올라가고 있다. 얘 살리러.
삼 번 들어가실 분.
둘 잡았음. 둘 잡았음.
나이스.
헤헤. 야, 일 층, 일 층, 일 층.
예전에 폭 하나 까놓을게요.
세대. 일 층 세대, 일 층 세대. 정확히 삼 번 세대임. 둘이 사플 해봐용.
트레이드 가죠? 바깥발인 것 같은데?
네, 바깥발.
아마 피 빨고 있을 거임 지금.
나이스 우리 팀.
으아. <laughs>
아, 아, 열 시 요정이다 해피.
아, 레전드.
아, 피씨방임 피씨방. 아, 이래서 죽은 건가? 아. <laughs> 어이, 숨만 쉬어도 이기는데.
<laughs>
어, 진짜. 어, 에스.
이거 비호 펴서 가죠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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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다, 좋다, 좋다. <laughs> 이 사람들. 아, 이 플레이들 봐라. 다들 판처 챙기고 재미사고 에스엠지 봐라 이거. 아, <laughs> 진짜 미, 미치겠다 진짜. 이번님 피 안 빨면 죽을 수도 있겠는데? 나이스, 나이스.
어, 맞네요.
긴장되죠?
아니,
<laughs> 긴장되죠? 까불까불하다가 큰일 났어요 지금. 내려야겠는데? 내리고 차 불리는 게 나을 수도? 저 쿠페 타고 오면 될 듯?
그래서,
삼 번?
아, 피 때문에요?
예, 삼 번 쿠페 타야 될 듯? <laughs>
아, 아.
왜 같이 내리지? 나이스. <laughs> 갈게요 먼저. 아, 이, 이 귀염댕이들 진짜.
아, 뭐야, 같이 가달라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아니, 팀 아닙니까, 팀.
<laughs> 그렇지. 형 같은 경우 먼저 가서 죽고 있을게.
<laughs> 믿기 때문에. 일선 가주시면.
<laughs> 이거 삼 패 덮이면 좀 많이 아픔? 부지런히 와야 됨? 형 같은 경우 늙어서 먼저 가야 돼. 힘들어. 차 타고 가면. 야, 뭐 이걸 견제를 한다고 나를? 잡으면 인정할게 형들. 아, 보자. 이거 웨이에서 때리는 중 삼 번. 어? 어, 뭐야, 차 박혔네? 잠깐. 어, 저 뚫고 싶은데?
서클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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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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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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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알았어, 내 친구.
좀만, 좀만. 와, 씨, 죽을 뻔. 이번엔 저거 째줘요.
으, 누워.
아, <laughs> 진짜 형님이라 됐다.
진짜 왜 그래, 형들. 너무 무섭게 한다. 챙길 거 있으면 조금 챙겨도 좋을 듯? 힐템 같은 거?
잠깐만, 우리 집에 일곱 명. 어, 먹을 게 없는데 우리 집에 하면 다섯 명. 삼 번에 총소리 나고.
한 번에 쏜다.
삼 번 트위터고 없음.
서쪽에 없는 건가?
여라인 없을 것 같음. 해봐야 뿌락지 한 명?
오케이. 한번 최대한 잠궈볼게요.
잠그고 오면은 내가 반대 라인 다 잠가봄. 혼자서 가볼게. 거기 둘이었다고 했나?
둘, 삼 번에 둘 봤다고 했어요.
한 번 둘. 확인. 어, 차 탄다. 안돼. <laughs> 안돼. 여기까지 개같이 뛰어왔는데. 왜 그래 형들. 잠깐만, 요 웨이라인 내려가면 요 라인? 웨이로?
여기 차 한 대.
이거 어부지리 해도 됨. 삼 번 사 번 싸울 때 해도 돼요? 우리가 싸우는 건가?
어, 한 명 더.
여기 끝.
나이스.
삼 대 삼인 듯. 다시 빼야지. 하나 잡아놓음 삼 번. 어?
어, 뒤에 썼다. 피구공.
잠깐만.
집 뒷라인.
라스트인데 거, 걔가?
일 평집 뒤에. 사 번 일 평집.
아, 나 삥이 없네. 힐 먹을 사람.
네.
두 대 때려놓음. 들어갔어. 두 대 때려놨어. <laughs> 먹어요, 먹어요, 먹어요. 먹을 사람. 두 대 때려놓음. 개구리들. <laughs> 잘한다 우리 팀. 안 되는데 나 티 올라가면 안 되는데 근데.